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귀한 말씀을 듣기 위해 찾아주신 모든 분들의 삶에 하나님의 놀라운 평강과 은혜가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 지금 듣고 계신 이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에 깊은 울림과 위로를 준다면 이 은혜를 주변의 소중한 이들과도 함께 나누어 주십시오. 여러분의 나눔을 통해 더 많은 영혼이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이 채널을 통해 계속해서 귀한 영적 양식을 얻기 원하신다면 저희와 계속 동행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는 인류의 역사, 그리고 우리 각자의 삶을 관통하는 가장 근본적인 두 인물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바로 첫 번째 아담과 두 번째 아담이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이야기는 태초의 완벽한 세상, 에덴 동산에서 시작됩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모든 것이 아름다웠던 그곳의 첫사람, 아담이 있었습니다. 그는 모든 풍요로움 속에서 하나님과 교제하며 살아갔습니다. 하지만 그는 단 하나의 유혹, 선악과 앞에서 무너졌고 그 선택은 인류 전체의 운명을 바꾸어 놓았습니다. 이와는 정반대의 모습이 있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분은 모든 것이 메마르고 삭막한 광야에서 사십 일간 굶주리신 채로 사탄의 시험을 받으셨습니다. 아담이 모든 것을 가졌음에도 불순종한 반면 예수님은 아무것도 없는 극한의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첫 번째 아담과 두 번째 아담의 극명한 차이입니다. 어떤 분들은 이렇게 질문할지도 모릅니다. 수천 년 전 아담 한 사람의 죄가 오늘을 살아가는 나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충분히 가질 수 있는 의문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좋든 싫든 우리의 삶이 조상들의 삶과 깊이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부인할 수 없습니다. 마치 이런 것과 같습니다. 만약 우리의 할아버지가 젊은 시절 어린 자녀를 물에 빠진 위험에서 구하지 못했다면 오늘날의 우리는 존재할 수 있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조상의 생명이 있었기에 우리의 생명도 이어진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의 존재는 과거와 긴밀하게 엮여 있습니다. 인류의 역사를 거슬러 올라가면 그 끝에는 결국 아담이 있습니다. 아담은 단순히 한 개인이 아니라 인류 전체의 대표였습니다. 그의 불순종이라는 하나의 행위는 죄와 질병, 가난과 우울, 전쟁과 죽음이라는 끔찍한 결과를 낳았고 그 영향력은 오늘날 우리가 사는 세상 구석구석에 미치고 있습니다.
세상의 모든 고통은 아담의 범죄로부터 시작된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계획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꿈꾸셨던 세상은 타락 이전의 에덴 동산과 같은 완벽한 낙원이었습니다. 그리고 요한계시록에 묘사된 새 하늘과 새 땅, 눈물도 슬픔도 죽음도 없는 영원한 천국이 바로 하나님의 궁극적인 계획입니다. 그렇다면 이 깨어진 세상을 회복하고 우리를 다시 하나님께로 이끌기 위해 무엇이 필요했을까요? 하나님께서는 새로운 인류의 대표, 바로 두 번째 아담을 보내셔야만 했습니다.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사탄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는 것을 필사적으로 막으려 했습니다. 예수님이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을 때 헤롯왕을 통해 그 지역의 모든 사내 아이를 학살하려 했던 것이 그 증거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계획은 결코 멈출 수 없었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인간의 몸으로 오셔서 새로운 인류의 머리가 되셨습니다. 이것이 왜 중요할까요? 첫 번째 아담에게 속한 모든 사람이 그의 실패의 결과를 물려받았듯 이제 두 번째 아담이신 예수 그리스도께 속한 모든 사람은 그분의 승리의 결과를 상속받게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고 거듭날 때 우리는 더 이상 첫 번째 아담의 족보에 얽매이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라는 새로운 족보에 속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누구에게 자신을 동일시해야 하는지에 대한 핵심입니다. 우리는 무의식적으로 우리 아버지가 정신적으로 힘드셨고 할아버지도 그러셨어. 그러니 나도 어쩔 수 없어 라고 말하며 잘못된 아담, 즉 혈통과 환경에 자신을 묶어둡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했다면 여러분의 진정한 대표는 더 이상 첫 아담이 아니라 모든 것을 이기신 두 번째 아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아멘.
예수님은 완전한 하나님이시지만 동시에 완전한 인간이셨습니다. 그분은 마리아의 태에서부터 우리와 똑같이 성장하셨고 고난을 통해 순종을 배우셨습니다. 그분은 이 땅에서의 모든 삶을 통해 인간이 겪는 모든 희로애락을 친히 체휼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삶의 목적은 단 하나, 십자가를 지시는 것이었습니다.
왜 십자가여야만 했을까요? 성경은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거룩함과 공의는 단 하나의 죄도 용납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에서도 우리는 정의를 원합니다. 만약 누군가 우리 가족에게 끔찍한 해를 입혔을 때 법과 질서가 없는 사회를 원하겠습니까? 아닙니다. 우리는 마땅한 처벌과 정의의 실현을 원합니다. 하물며 완전한 공의의 하나님께서는 죄를 그냥 눈 감아주실 수 없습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오직 공의로만 우리를 대하신다면 죄 없는 사람이 하나도 없기에 우리 모두는 영원한 심판을 피할 수 없을 것입니다. 반대로 하나님께서 오직 사랑으로만 우리를 대하시며 모든 죄를 없던 일로 하신다면 그분의 거룩한 공의는 무너지고 말 것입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십자가의 위대함이 드러납니다. 십자가는 하나님의 완전한 공의와 완전한 사랑이 만나는 유일한 장소입니다. 죄가 없으신 단 한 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위에서 우리의 모든 죄를 짊어지셨습니다. 그분은 죄를 알지도 못하시고 짓지도 않으셨으며 그분 안에는 죄가 조금도 없었습니다. 그 완벽한 제물이 우리의 죄값을 대신 치르심으로 하나님의 공의는 완벽하게 만족되었습니다. 동시에 독생자를 내어주신 그 희생을 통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무한한 사랑이 확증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다 이루었다고 외치셨을 때 무엇이 끝난 것일까요? 바로 율법의 시대가 끝나고 은혜의 시대가 시작되었음을 선포하신 것입니다. 구약의 율법은 내가 만약 순종하면 복을 받고 불순종하면 저주를 받으리라는 조건에 근거합니다. 하지만 인간 중 누구도 율법을 온전히 지킬 수 없습니다. 예수님은 율법을 파괴하러 오신 것이 아니라 완성하러 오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분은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불순종과 율법을 어긴 죄의 대가를 대신 치르심으로 율법의 모든 요구를 만족시키셨습니다. 이제 우리는 율법 아래 있지 않고 은혜 아래 있습니다. 신약의 새 언약에는 만약이라는 조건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내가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될 것이다 라고 약속하십니다. 할렐루야. 더 나아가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셨을 때 그분은 단지 우리의 죄만을 짊어지신 것이 아닙니다. 바로 우리 자신, 죄를 사랑하는 우리의 옛사람이 그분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로마서 여섯 장 육 절은 이렇게 증언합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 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이제 죄는 더 이상 우리의 주인이 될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오늘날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가 겪는 내면의 갈등은 무엇일까요? 분노의 폭발, 끊임없이 올라오는 정욕, 기도하는 순간에도 스며드는 불경한 생각들, 때로는 이런 자신의 모습에 깊이 절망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그것은 여러분의 진짜 모습이 아닙니다. 그것은 아직 우리 안에 남아있는 육신의 소욕일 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결코 우리를 육신 안에서 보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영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보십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그가 어떠하심과 같이 우리도 이 세상에서 그러하니라. 여기서 그는 갈릴리 해변을 걸으시던 과거의 예수님이 아닙니다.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사 지금 이 순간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신 영광스러운 그리스도를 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바로 그 그리스도와 동일한 존재로 여기십니다. 우리의 현실적인 모습이 어떠하든 영적인 실제 안에서 우리는 이미 그리스도와 함께 하늘에 앉아있는 존재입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신 후 자신의 피를 가지고 하늘의 성소로 들어가셨습니다. 그분은 인류 역사상 모든 죄를 짊어지셨던 단 한 분이십니다. 그 모든 더러움과 죄악을 짊어지셨던 분이 어떻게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서실 수 있었을까요? 그 모든 죄가 완전히 영원히 사라졌기 때문입니다. 그분이 우리의 죄값을 완벽하게 치르셨기에 하나님 아버지는 그분을 영화롭게 하시고 내 우편에 앉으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신다는 사실 자체가 우리의 모든 죄가 용서받았다는 가장 확실한 증거입니다. 사탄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땅의 현실과 육신의 연약함을 보게 만듭니다. 우리 스스로의 노력으로 거룩해지려 할수록 우리는 더 깊은 절망에 빠질 뿐입니다. 하지만 영적 성장은 나의 노력이 아니라 나의 참된 정체성을 깨닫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나는 누구인가? 나는 하나님 보좌 우편에 그리스도와 함께 앉아있는 하나님의 의로운 자녀이다. 하나님의 시선은 더 이상 우리의 죄에 머물지 않습니다. 그분의 눈에는 우리의 죄를 덮고도 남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만이 보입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그 보혈을 외면하고 우리의 죄를 보신다면 그것은 아들의 희생을 무시하는 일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결코 그러실 수 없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말합니다. 복되도다 주께서 그 죄를 인정하지 아니하실 사람이여, 우리의 죄를 인정하지 않으십니까? 우리의 모든 죄가 이미 십자가에서 예수 그리스도께로 옮겨졌기 때문입니다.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오셔서 증언하시는 가장 중요한 진실이 바로 이것입니다. 내가 그들의 죄와 그들의 불법을 다시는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분의 약속을 다시 상기시켜 주길 원하십니다. 그분의 선하심과 위대하심, 그리고 그분의 능력이 우리의 모든 문제와 상황보다 크심을 기억하길 원하십니다. 지금 어떤 어려움 가운데 있습니까? 그 모든 상황이 만왕의 왕, 만주의 주 앞에 무릎 꿇게 될 것입니다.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그분이 일하고 계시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느껴지지 않는다고 해서 그분의 역사가 멈춘 것이 아닙니다. 그분은 결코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며 언제나 신실하게 우리를 위해 일하고 계십니다. 길을 만드시는 분, 기적을 행하시는 분, 약속을 지키시는 분, 어둠 속에 빛이 되시는 분, 그분이 바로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눈에는 보이지 않을 때에도 주님은 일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마음에 느껴지지 않을 때에도 주님은 역사하고 계십니다. 주님은 결코 멈추지 않으십니다. 그분의 사랑 안에서, 그분의 신실하심 안에서 참된 안식을 누리십시오. 주님께서 여러분의 삶에 놓인 모든 거대한 산을 옮기시고 모든 굽은 길을 곧게 펴실 것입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여러분 모두를 축